<gasps> 와, 사람 많네. 뭐야 근데 이거? 나 추방을 왜 해? 아니 이게 뭐? 와, 씨. 어? 네트워크 중단으로 매치가 취소됐다고? 아, 그런 게 어딨어? 아, 이걸 팀 킬 한다고? 에휴. 아니고 오른쪽 아니야? 에휴, 왜 내 팀만 이래? 진짜. Nice. Nice. 아슬아슬했는데 잘 이겼다 그래도. 뭐 왜 또 타임아웃이야? 한 명 나갔구나. 또 시작이야 또. 아유 진짜 그냥 아니 이런다니까. 진짜 게임이 그냥 개 역겨워요. 그냥 역대급으로 역겨워요. 진짜 탈주 닌자가 매판 매번 그냥 매 순간 어? 한 번은 나갔다 와. 어떻게 이렇게까지 서버가 불안정해? 서버가 불안정한 건지 애들 컴퓨터가 쓰레기인 건지 그냥 나가고 싶은 건지. 닉네임도 나루토네? 니값 하려고 나간 건가? 탈주 닌자? 예? 아 진짜 탈주 두 명은 아니 왜 그러는 거야. 아 진짜 왜 내 팀만 이러냐니까 진짜. 아 심지어 하면 안 들어와. 아니 지금 오늘만 3대5를 두 판째 해요. 두 판째 3대5 게임을. 아니 아무리 우리 팀이 잘해도 그렇지 4대5까지는 좀 열심히 해볼라 했더만 3대5는 뭐야 또 진짜.
아 진짜 아니 이 게임 재밌고 좋다고 빨아주는 사람 이해가 안 되네 진짜. 개 역겨운 게임. 아 진짜 왜 이딴 게 전세계 1위 게임이지?